잘했어요. 시작. 안 돼. <laughs> 잘 보고 해야지.
<laughs>
또. 잘했어요. 또 어디 쳐다봐?
네.
지금 이렇게 테스트하고 있는데 딴 데 쳐다보면 안 되지.
네.
시작. 자. <clears throat> 에이, 마지막에 너무 조금 더 생각해야 되는데 그냥 썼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이.
정확하게 해야지. 쓱 가면 안 돼요.
네.
자, <clears throat> 보자마자 정확하게 숑숑 나와야 돼요.
왜요?
왜? 문제 읽어봤어요?
네.
안 읽어본 것 같은데.
두 수 중 큰 수의 동말표를 하세요.
아, 40이 더 커요?
네.
아, 46이구나. 선생님 잘못 봤네요. 미안. 요것만 고쳐봐요. 34가 맞을까?
아니요.
43 다음에 뭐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빈 곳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두 수 중 큰 수에 동그라미를 하세요. 큰 수는 바로 옆에.